자, 이번 시간은 2차 방정식을 풀고 빙고 게임을 해볼게요. 자, 1번부터 10번까지 2차 방정식 문제가 10개가 있네요. 자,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자, 1번 문제는 앞에도 2x의 제곱처럼 보이고요. 뒤에는 5의 제곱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 둘을 곱한 10x의 두 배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2x-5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자, 그러면 해는 x가 플러스 2분의 5일 때 0이 되겠죠. 네, 그리고 근은 중근이죠. 자, 두 번째 문제를 풀려면 일단 2차식을 예쁘게 정리를 해줄게요. 내림차순으로. 자, 36은 0 이렇게 해주고요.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얘도 6의 제곱이고요. 얘는 x의 제곱, 그리고 이 둘의 곱인 6x의 두 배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역시나 완전 제곱식이네요. x-6의 제곱. 자, 따라서 x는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자, 3번 식은 정리부터 해봅시다. 자, 차근차근 전개를 해주면 4x제곱이고요. 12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그리고 오른쪽에 2x제곱 플러스 12x가 있습니다. 자, 2창 왼쪽으로 넘어와서 정리해주면 2x제곱, 자, 그 다음에 1창 12x 양변에 똑같이 있으니 사라지겠네요. 자, 그럼 남은 1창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0. 자, 이번에는 완전 제곱식이 아니니 인수분해를 시도해 볼게요. 자, 곱해서 2가 되는 경우 2, 1 써보고요. 곱해서 3이 되는 경우 3, 1을 쓸 건데, 자, 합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3, 1 쓰고, 자, 이렇게 곱했을 때 3 나오고요. 이렇게 곱했을 때 2 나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과 플러스 1이라는 걸 알았네요. 인수분해는 그럼 2x 마이너스 3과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앞식을 0으로 만드는 x값은 2분의 3, 그리고 뒤식을 0으로 만드는 값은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오네요. 자, 4번은 인수분해가 상수항이 없으니까 공통인수인 x와 숫자의 공통인수인 6으로 묶어서 네, 2x와 6, 5, 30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인수분해가 끝났으니 6x랑 2x 플러스 5를 0으로 만드는 x값 0 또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해를 구해주면 되겠어요. 자, 다섯 번째 문제는 네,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그냥 바로 x 플러스 6이 풀마 1이고요. x는 마이너스 6 풀마 1 이렇게 해서 x는 마이너스 7 또는 마이너스 5 이렇게 풀어도 될 것 같고요. 자, 인수분해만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면 다시 전개를 해줘야죠. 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6 그리고 마이너스 1이 넘어오면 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5. 그러면 잠시만요. 6, 2, 6, 6에 36이죠. 그러면 여기가 35죠. 자, 그래서 7, 5, 35 플러스로 x 플러스 7과 x 플러스 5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역시나 해는 마이너스 7 또는 마이너스 5죠. 자, 6번. 자, 정리가 예쁘게 되어 있으니 바로 인수분해를 시도해 볼게요. 자, 9, 1. 자, 둘 다 마이너스면 더해서 10이 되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9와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됐고요. 따라서 x는 9 또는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7번식은 정리가 필요합니다. 자, 전개해주면 3x제곱 플러스 9x, 다음에 오른쪽은 4x 플러스 2. 자, 왼쪽으로 다 넘기고요. 예쁘게 정리를 해줄게요. 3x제곱은 2차항 끝이고요. 자, 4x랑 9x는 넘어와서 플러스 5x 될 거고요. 플러스 2는 넘어와서 마이너스 2 되겠죠. 자, 인수분해 시도할게요. 3, 1. 네, 더해서 자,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빼서 6이 5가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1, 2를 써야지. 이렇게 곱해서 6, 이렇게 곱해서 1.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3x 마이너스 1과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따라서 x는 3분의 1 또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자, 이제 세 문제가 남았네요. 자, x제곱 마이너스 10x 자, 플러스 16. 자, 정리해줬고요. 자, 곱해서 16 되는 숫자 중에 더해서 10이 되는 거 2, 8 있네요. 자, 둘 다 마이너스로. 그럼 x-2, x-8은 0. 따라서 x는 2 또는 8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1차항이 없으니까 얘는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3x와 1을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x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 또는 3분의 1 되겠죠. 자, 마지막 식도 4x제곱 마이너스 24x 플러스 36은 0. 자, 보면 다 4의 배수예요. 자, 굳이 4 다 달고 갈 필요 없죠. 4로 4 약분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고요. 인수분해는 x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자, x는 3, 중근을 갖네요. 자, 이렇게 해서 10개 방정식을 다 풀어봤고요. 여기서 나온 해들을 가지고 빙고판 16칸짜리를 채워주면 되겠어요. 자, 2분의 5와 6, 2분의 3과 마이너스 1, 그리고 0, 마이너스 2분의 5, 7, 마이너스 5, 9, 1, 3분의 1 하고 마이너스 2, 플러스 2, 8. 자, 마이너스 3분의 1과 3분의 1은 3분의 1은 이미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3분의 1과 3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6개죠. 자, 그래서 오른쪽 16칸짜리 빙고판에 요 숫자들을 넣어서 빙고 게임을 해주면 될 거예요. 네, 이렇게 빈칸을 채워봤어요. 자, 그러면 빙고 게임 한번 재밌게 네, 학교에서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